성남FC의 라인업 짚어드리겠습니다. 김동준 골키퍼가 장갑을 꼈습니다. 안영규, 연제훈, 최준기, 미드필더에는 서보민, 김정현, 김동현, 최오백, 그리고 최전방에 에델과 공민현, 김민혁 선수입니다. FC 서울입니다. 유상훈 골키퍼가 나왔습니다. 백 쓰리에는 황현수, 김원균, 이웅희, 고강민, 알리바예프, 정현철, 고요한, 윤종규가 미드필더를 구성하겠고요. 최전방에는 박주영과 박동진입니다. 양 팀의 전반전 시작합니다. 화면 왼편에 성남, 오른편에 FC 서울이 위치합니다. 서울의 코너킥. 박주영 짧게 건네줍니다. 박동진 다시 한번 건네줬고요. 박주영 안쪽 좋습니다.
자, 잘 풀어놨습니다.
크로스 헤더.
네.
자, 그리고 옵사이드가 선언됐습니다.
지금 서울이 오히려 준비를 잘해왔습니다. 장신 선수들이 모두 묶여있기 때문에 당장 다이렉트로 그 선수들을 노리기보다는 이렇게 짧은 패스로 고요한 선수 쪽을 활용하는 이러한 모습도 보여주기도 했고요.
예, 서보민이 준비합니다. 성남의 코너킥 높이 올렸습니다.
자, 중앙 쪽입니다.
헤더 뒤쪽 흘러나왔습니다. 김정현 잡지 못했고요. 곧바로 슛 높이 뜹니다.
네.
자, 서보민이 프리킥 준비합니다. 프리킥에 일가견이 있는 선수죠. 서보민 슛 오른쪽 빗나갑니다.
좋습니다. 네. 참 강원 때나 포항 때나 아니면 지난 시즌 성남에서나 무회전 프리킥 혹은 뭐 감아차는 프리킥 모두가 좀 능한 이 서보민 선수입니다.
예,
이번에는 빗맞긴 했지만 0점만 바로 잡히면 이 선수 한 경기에서 스페셜 영상 얼마든지 찍을 수 있는 선수죠.
최준기 한 번에 길게 공민현 뒷발로 빼줍니다.
네.
자, 이웅희 따라붙고 있고요.
이거 버텨줬어요.
에델 흘러나왔습니다. 자, 오른발 슛!
오, 네.
약간 벗어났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역시나 오른발 킥 무게가 제대로 실려있는 서보민이고요.
서보민. 네,
중원도 조금 불안했던 서울이 지금 백 쓰리에서도 공격진들을 상대하는데 피로감을 좀 느끼고 있습니다.
네,
돌파를 연이어서 상대하는 상황에서 마크가 좀 늦고 그러면서 서울 수비 쪽에서 공간이 좀 많이 나고 있네요.
그렇습니다. 자, 수비적인 부분에서 조금은 잘 안 맞고 있는 FC 서울입니다.
그렇습니다.
알리바예프가 받았습니다. 곧바로 오른쪽 측면 길게 뿌려줍니다.
야, 시야 좋습니다.
정확했습니다. 잡아냈고요.
자, 간결하게 빠르게 나와야 됩니다.
네, 자, 왼발로 크로스 올려줬습니다.
자, 박주영 쪽. 네.
박주영 잡지 못합니다.
그래도 알리바예프의 아주 넓은 시야를 좀 볼 수가 있었습니다.
네,
데뷔전을 좀 보는 듯한 인상이기도 했는데 전환을 굉장히 잘해줬던 상황.
예,
이 넓은 시야를 토대로 서울 공격의 중요한 전환 패스의 물꼬를 드디어 틀어줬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지난 경기에서 황현수 선수의 멀티골과 함께 승리했던 최용수 감독의 FC 서울인데 자신의 머리 상태를 한번 봐봤습니다.
네.
FC 서울의 코너킥 높이 올립니다.
자, 뒤쪽입니다.
헤더 높이 떴고요.
아하.
알리바예프 기다리고 있습니다. 오른발 슛. 자, 굴절됐고요. 계속해서 박스 안쪽입니다. 자, 오른발 슛!
네.
이 선수가 공격수인가요, 수비수인가요? <laughs> 네, 황현수 선수가 참 이 볼이 오는 위치 선정을 굉장히 잘 가져가네요.
예.
네, 잘 낚아채고 슈팅까지 부드럽게 연결했습니다.
마치 라모스의 모습이 보입니다.
<laughs> 하기가 어려울 정도입니다.
그렇습니다. 자, 다시 뒤쪽으로 빼줬습니다. 자, 따라 붙고 있는데요.
오, 네.
제쳐냈습니다. 계속해서 자, 아직까지 반칙이 불립니다.
반칙이죠.
아, 지금은 김동준 골키퍼로서는 간담이 서늘했습니다.
<laughs> 네. 그렇습니다. 수비수 출신인 박동진 선수가 이렇게 달라붙는 속도가 굉장히 빠르거든요.
예.
약간은 용감했던 김동준 골키퍼긴 한데 이 선택 이후에 <laughs> 네, 약간의 상대의 도전을 좀 용감하게 읽어냈던 상황이라고 봐야겠죠.
이 박동진이 또 수비수 출신 아닙니까?
면 쪽입니다.
공민현 크로스!
자, 오, 네.
자, 뒷공간 슛! 걸리지 않습니다.
아, 중요할 때 서울도 커트 잘해냈습니다. 오, 흘렀어요.
자, 다시 한번 흘러나왔고요.
아하.
아, 지금은 받지 않았습니다.
그렇습니다. 오프사이드 위치에 있었다라고 스스로 지금 느꼈었고요. 공민현의 뒷공간, 순간 라인을 올렸던 서울이 다시금 좀 위기 상황에 놓였었고, 아, 여기서 정말 중요한 수비, 네, 김원규 선수가 길목을 잘 지켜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전반전도 이제 정규 시간 얼마 남지 않았습니다. 자, 알리바예프가 들어갈 때 끊어냈던 김정현 선수였고요.
네.
자, 흔들면서 안쪽 돌파. 오른발 크로스 올려줍니다. 자, 일단 걷어내고 있는 성남. 압박이 거셉니다.
자, 1차 커트 좋았었고요.
네. 자, 헤더로 넘겨줬습니다.
자, 이거 알리바예프 빨랐습니다.
알리바예프 골키퍼 남아있습니다. 알리바예프 건네줍니다.
자, 온사이드죠.
자, 건네주고, 자, 뚫렸습니다.
자, 고요한, 고요한, 골!
슛! 슛! 자, 설마 슛! 골!
고요한! 서울의 주장 고요한입니다.
FC 서울 선제골을 만듭니다.
와, 전반전 막판에 이게 0대0이냐 0대1이냐 이렇게 어떻게 후반전에 풀어가느냐가 아주 지금 중요한 상황 아니었겠어요?
예.
서울이 그 중요한 포인트를 잡아냅니다. 주장 고요한이 중요한 역할 이번 골 장면에서 분명하게 해줬습니다.
자, 이번 시즌도 해결사 고요한입니다.
네, 성남 같은 경우에는 45분 경기 잘 펼쳤지만 글쎄요, 불안한 볼 처리가 이번에 너무나도 지금 아쉬웠던 상황이고요.
예.
알리바예프가 도전을 잘해줬죠. 창의적인 선택도 지금 잘해줬고요. 온사이드 상황, 박동진도 마치 원래 공격수였던 것처럼 고요한 쪽으로 연결을 정말 잘해줬습니다.
자, 고요한이 정말 침착하게 골키퍼를 제친 이후에 슈팅으로 연결했습니다.
네.
고요한 선수의 이번 시즌 첫 번째 골과 함께 1대0으로 앞서가는 FC 서울이고 전반전이 이대로 끝이 났습니다.
네.
자, 10년 만에 성남 종합운동장에서 펼쳐지는 성남과 FC 서울의 후반전 시작했습니다. 과연 저 왼발에서 오늘 득점이 나올 수 있을지.
네. 일단 이번 킥은 뭐 오른발 각도일 수밖에 없죠.
FC 서울의 프리킥 박주영 깊이 올려줍니다.
자, 네.
오, 펀치! 자, 멀리 걷어내고 있는 김동준 골키퍼였습니다. 공을 힐패스로 넘겨줍니다.
자, 걷어내는 과정에서 에델이 받았습니다. 안쪽 돌파. 자, 태클 피해내면서 3명을 뚫어냅니다.
야, 좋습니다.
에델!
이게 에델이죠.
빠르게 들어갑니다.
에델입니다. 에델, 에델.
에델 중앙 돌파.
자, 공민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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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유상훈, 유상훈입니다.
왼쪽 건네줍니다. 국민현, 국민현, 국민현 슛! 막아냅니다.
와, 진짜 절체절명의 기회.
유상훈 골키퍼의 선방.
서울에게는 위기 상황이었는데 여기서 유상훈이 두 팀의 희비를 완전하게 바꿔놓습니다.
에델의 돌파 그리고 국민현의 마무리. 그러나 골문에는 유상훈 골키퍼가 있었습니다.
네. 야, 에델도 지금 정말 좋았습니다. 대구에서 전북 성남까지 한국의 잔뼈 굵은 외국인이라는 걸 기술을 통해서 분명히 보여줬는데 굴절까지 남볼을 지금 유상훈 선수가 방어를 해냈습니다.
예,
대단한 선방이었죠.
그렇습니다. 자, FC 서울의 골문을 지켜준 유상훈.
오른발 못지않게 스로인도 좀 정확할 수 있거든요.
스로인 멀리 던져줍니다. 헤더 흘러나왔고요. 다시 한번 붙여줍니다. 공중볼 다툼. 김정현 몸을 한번 밀어 넣어봤습니다.
오히려 네, 김정현 선수의 파울로 지금 지적이 됐습니다.
네. 자, 반대편 넘겨줬습니다.
아, 좋은 시도예요.
자, 멀리 갔는데요.
좋습니다.
자, 먼 거리입니다.
자, 때리죠. 슈팅!
오른발 슛!
오, 네.
골키퍼 정면입니다.
윤종규의 킥을 아주 강하게 밀어봤던 서울의 패턴이었습니다.
예. 안영규 찔러줍니다. 국민현 돌려놓습니다. 마티아스, 지금은 이상 없다는 주심의 판정인데요. 자, 공을 살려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뚫고 들어갑니다. 오른쪽 측면에서 크로스 넘겨줍니다.
헤더!
에델!
와, 유상훈! 유상훈의 서울의 수호자입니다.
막아냅니다. 슈퍼세이브 유상훈.
네. 서울의 수호신이 되고 있는 유상훈입니다. 엄청난 선방이었습니다.
자, 에델의 헤더가 오른쪽 빨려 들어가나 했는데 이것을 막아내는 유상훈 골키퍼입니다.
네. 단순한 횡법이지만 걸리면 제대로의 크로스였습니다. 에델이 뒤쪽에 있었기 때문에 이건 정말 들어갔다 싶었는데 아, 유상훈의 반사신경 집중력도 건재하다라는 게 분명히 드러났습니다.
페시치 이어줍니다.
자, 오히려 역습입니다.
자, 역습 찬스입니다. 알리바예프, 알리바예프.
자, 쭉쭉 들어가야죠. 네.
자, 곧바로 슛!
오! 자! 알리바예프.
자, 골키퍼 나온 것을 보고서 직접 노려봤던 알리바예프입니다.
네. 킥이 좋은 선수에게 가능했던 슈팅이었다고 생각이 듭니다.
넣어줬습니다.
자, 마티아스 잡았어요.
받아냈습니다. 마티아스 접고 나서 뒤에서 에델, 에델 악션의 슛!
에델, 에델, 에델.
옆으로 높이 뜹니다.
네, 중앙 쪽 서울 수비수들이 워낙 틀어막았기 때문에 몇 번의 터치나 feinting으로 공간을 만들기가 여간 쉽지 않았어요.
넣고 있는 남길 감독입니다.
자, 보냈고요.
서보민. 네, 넘겨줬습니다. 잡아놓고 왼발 슛!
오! 자, 굴절!
굴절 슛!
슈팅! 자!
다시 한번 에델 잡아놓고 슈팅 못하나요?
에델! 에델!
자, 일단 슬쩍 컨트롤 지금은 페널티킥!
야! 이거! 아니요, 프리킥입니다.
아, 네, 프리킥이 주어졌습니다. 아, 지금은 네, 박스 바깥쪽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정말 미세한 차이였는데
자, 슬쩍 조성준이 띄웠는데요. 조영욱의 왼팔에 맞았습니다.
와, <laughs> 그렇습니다. 주심이 이걸 또
자, 프리킥 서보민 오른발 슛 강력하게 세컨 볼 옆으로 빗나갑니다.
서보민, 아하! 다시 한번! 야!
자, 성남의 프리킥 찬스 아쉽게 빗나갑니다.
네.
페시치 돌아섭니다. 페시치 끌고 갑니다. 크로스 굴절!
오, 네.
골라인 바깥으로 나갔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말 마지막 기회입니다. 반대편 길게 앞쪽에서 계속 끊어내고 있는 FC 서울입니다. 자, 시간 모두 지나갔습니다. 성남과 FC 서울의 2라운드 맞대결 최종 스코어 1대 0으로 서울이 승리를 가져갑니다.
네.